안녕하세요. 오늘 일 일 엠씨를 맡은 정수빈입니다. 오늘 배동훈 변호사님을 모시고 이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음, 음,
변호사님, 혹시 이런 남자는 항상 이혼을 당한다 하는 남자들이 있나요?
음, 음. 이런 스타일로 행동하면 웬만하면 이혼 당한다. 뭐 이런 남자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이거 제가 예전에 했던 사건인데, 음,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 그 남자분이 공기업에서 평생 일을 하셨어요. 평생 일을 하면서 이제 아파트도 한 개 마련하시고, 어, 예금도 이, 삼억 있으시고, 또 그리고 상가 같은 것도 이제 한두 개 마련하시고, 막 너무 힘들고 그런 집안이 아니에요. 이분이 이혼 소송을 당해서 왔거든요. 어, 이분은 어떻게든 이혼을 안 당하려고 노력하셨는데 조정까지 가서 사정사정 해가지고 어떻게 이혼만은 막긴 막았는데, 요런 분들이 이혼을 잘 당해요. 이게 어떤 분들이냐면 어, 재산에 대한 통제권에 굉장히 집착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돈에 대한 집착하고는 약간 느낌이 달라요. 뭐 비슷하긴 한데 이분 같은 경우 보세요. 월급 받아서 아파트도 사고 상가도 모으고 예금도 모으려고 했으면 그러면 이제 안 먹고 안 쓰고 얼마나 이제 쥐어짜면서 이제 열심히 그렇게 살았겠어요. 그 관성이 굉장히 강하게 붙어 있어요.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뭔가 통제권이 굉장히 강해. 돈에 대한 통제권이 강해요. 돈을 적게 주는 거랑은 약간 달라요. 남자가 여자에게 돈을 약간 버는 거에 비해서 약간 적게 준다 하면 적게 줬지만 어, 네가 그 돈을 어디에 쓰든 별로 신경을 안 쓰시는 거죠. 근데 이런 남자는 어, 배우자에게 돈을 줄 땐 주더라도 그 배우자가 그 돈을 왜 썼는지, 그게 정당한 소비인지, 왜 그 물건을 샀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일일이 간섭을 하고 터치를 하고 뭔가 어, 지배를 하려고 하는 이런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주로 살아오신 환경을 보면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안쓰러울 때도 있어요. 되게 근검절약하시고 열심히 돈을 모아서 절약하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많아요. 정말 힘들게 모은 돈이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가 거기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지를 못하는 거죠. 좀 쓸 땐 써주셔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이혼할 때 특징이 어떤 거냐면 가정을 지키고 싶다고 말씀을 하세요. 진의는 정말 가정을 지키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그 돈에 대한 지배력을 뺏기고 싶지 않은 거야. 어. 이게 뭐 이 돈에 대한 지배력을 절대 안 뺏겨, 나는 절대 뺏길 수 없어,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 관성을 자기도 이기지를 못하는 거야. 내가 계속 이 돈을 통제하고 써왔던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이혼을 들어와서 재산 분할을 예를 들어 절반을 떼줘야 되는 상황이 오면 저 절반에 대한 통제권을 저기에 넘겨주는 걸 참을 수가, 이게, 그게 이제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경제적으로 무책임한 거랑은 이런 분은 달라요. 무책임한 사람은 돈도 안 벌어오고 또는 벌었지만 다 써버리는 사람인데, 이런 분은 돈은 열심히 벌었어. 그리고 열심히 아꼈어요. 아꼈는데 그 때문에 그게 오히려 자기한테 족쇄가 돼가지고 계속 그 돈에 대한 지배력이나 통제권을 자기가 계속 있으려고 하는 거지. 여기서 이제 재밌는 일이 하나 있는데, 근데 이렇게 열심히 쓰신 분들은 그 돈을 나중에 어디에 쓰려고 할까요? 이제 나이가 이미 많잖아요.
어디에 쓰려고 하죠?
이분 아까 예를 들었던 공기업 다니다가 명예퇴직하셨어요. 이분 나이도 많아요. 그러면 이분 그렇게 열심히 모아서 쥐고 있는 이 돈 나중에 어디에 쓰시려고 할까요?
죽을 때까지 가지고 죽는다고. 어.
뭐 맞는 말이죠. 죽을 때까지 가지고 죽는데 결국은 이분도 자식을 물려주실 생각이거든요. 어, 결국은 자식 물려주실 생각이에요. 이렇게 열심히 모았던 사람들은 그거 아까워서 다른 데 함부로 못 쓰거든요. 어디 가서 뭐 도박을 한다든지 술 먹다가 다 써버린다든지 이런 걸 못 하세요. 쥐고 쥐고 있다가 결국은 자식한테 물려주실 생각이세요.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스토리가 나오는데, 그러면 자식들은 아버지 편을 들까요?
엄마 편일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엄마 편 들어요. 이게 아버지들은 혹시 이게 착각하시는 게, 오해하시는 게, 내가 열심히 쥐고 있다가 자식한테 넘겨줄 거면 자식들은 내 편을 들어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 사건도 그랬어요. 자식들은 아버지 편을 들지 않아요. 그러면 엄마 왜 그러고 살아? 그냥 엄마 이혼해 이혼해 그냥 반 받아와 그냥, 이렇게 오히려 엄마 편을 들어버리는 거죠. 오히려 이런 가장들을 보면 좀 안쓰러울 때가 많고, 어, 제가 볼 때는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차라리 배우자한테 좀 떼줘버리는 게, 자식한테 다 안 줘도 되니까, 자식한테 하나도 안 줘도 되니까 배우자한테 좀 떼주고 배우자한테 잘해주는 게 오히려 가정의 평화를 지키고 배우자를 통해서 자식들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우리 그런 더 빠른 길이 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죠. 아까 물어보신 게, 어, 이런 남자 웬만하면 이혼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 질문하셨잖아요.
네.
제가 봤던 대표적인 사례가 이런 사례입니다. 재산에 대한 지배력에 대한 그 통제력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 있어요. 왜냐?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게 억지로 돈을 많이 쥐어짜서 모았기 때문에 돈 쓰는 것 자체에 대해서 돈 쓰면 죽는 줄 알아. 아, 그래서 내 가족들이 쓰는 것도 죽는 줄 알아. 우리 가정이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노고와 헌신에 대해서 고생하셨지만, 어, 배우자는 다르게 생각한다고요. 사장님께서 생각하실 때도 그렇게 쥐고 있다가 나중에 자식한테 넘겨주면 자식들이 나를 고마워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고마워하는 자식도 있을 수 있겠지만, 오히려 결과적으로 보면 때 되면 차라리 배우자에게 적당히 주고, 배우자는 뭐 사실 같이 살면 절반 그렇게 바라지도 않거든요. 중년의 여성이 뭐 그, 그 돈, 그 몇억 재산 그 절반 받아가서 그거 뭐 자기가 뭐, 뭐 사업할 것도 아니고 어디 쓸 것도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생활비 정도만 줘도 배우자는 불만이 없어요. 불만이 없고 오히려 언젠간 자식 준다는 거에 대해서 자기도 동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배우자한테 적당히 좀 떼주시고 두 분이 화목하게 지내시는 게 자식한테 십 원도 안 주시더라도 오히려 배우자하고 자식하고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되실 수 있는 길이다. 젊었을 때 열심히 성실하게 근검절약하는 건 맞긴 맞는 말인데, 어느 순간 시간이 좀 타이밍이 됐을 때는 배우자에게 좀 놓아줄 수도 있어야 된다. 재산을. 어, 너무 통제력에 집착하지 마시라. 한 번은 자기를 돌이켜보고 그 관성에서 조금 벗어나는 게 좀 좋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남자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이혼을 당하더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